함께 마음을 모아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함께 찬송가 301장 부르시겠습니다. 301장입니다. 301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425장, 찬송가 425장입니다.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16장 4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16장 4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 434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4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예, 어느덧 2021년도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또 금요일 새벽 예배이기도 한데요. 지난 1년 동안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또 코로나 지속적인 팬데믹 위기 가운데서도 저희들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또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겠습니다. 또 저희가 한 두세 달 전부터 아마 이 새벽 예배 같이 우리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시겠지만은 캘리포니아가 너무 가물어 갖고 저희들이 올겨울에는 꼭 많은 비를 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그 기억이 새로운데요. 물론 가뭄이 해소될 만큼 충분한 그 강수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년에 비하면은 훨씬 많은 비가 오고 있고 또 앞으로도 또 1월, 2월에도 계속적으로 또 비가 올 걸로 기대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심에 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6장 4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짧은 본문인데요. 이 본문을 통해서 잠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사울로 인하여서 근심하며 실망하지 말고 이제 뿔병에 기름을 채워갖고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죠. 가면 그곳에서 내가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왕이 오를 사람을 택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베들레헴에 이르렀어요. 저희들이 베들레헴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예수님의 그 탄생지죠. 그리고 또 성경에서 여러 예언서에서 예언되어 있는 지명이기도 하고요. 저희들에게 친근한 지명이기도 한데 바로 또 이 베들레헴이 그 유다 지파에 속한 그 기업으로 땅을 나눌 때 유다 지파에 속한 땅이었어요. 그리고 또 그 베들레헴에 저희들이 잘 알고 있는 그 보아스와 룻의 저희들이 이야기를 잘 알고 있죠. 바로 이 다윗의 증조할머니 되어지는 룻이 그 시어머니였던 나오미랑 함께 거주했던 것이 또 베들레헴 지역입니다. 사울은 베냐민 지파 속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 유다 지파 위에 베냐민, 그 위에 에브라임 지파가 있죠. 그 베냐민이 중간 사이에 있었는데 이 에브라임 지파와 이 유다 지파는 항상 라이벌이었어요. 12형제, 12부족 가운데서도 항상 라이벌이었고 또 상당히 명망 있는 그 지도자리를 많았고 또 인원도 많고 용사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출애굽 때부터 항상 그 라이벌 관계를 유지하다가 사사시대 때도 그랬죠. 이제 이스라엘의 임금을 세울 때 에브라임이나 유다 지파에서 임금이 나왔을 경우에 그 반대되는 지파에서 선택받지 못한 지파에서 상당히 그 원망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초대 임금은 사울이었어요. 마침 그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의 사이에 있던 베냐민 지파이기 때문에 처음에 초대 임금으로서 크게 그 부족들이 분열되지 않고 이스라엘 12지파가 다 연합할 수 있었죠. 그렇지만도 아직도 서로 그 각 지파 간에 그 라이벌과 경쟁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사무엘이 이제 베들레헴에 이르는 거예요. 얼마 전에 사울과 그 사무엘 사이에 별로 좋지 않은 일이 있었던 것을 많은 백성들이 소문을 들어서 알고 있었을 겁니다. 이 베들레헴 장로들이 떨며 사무엘을 영접하러 갔어요. 아니, 선지자님께서 갑자기 왜 우리 마을을 찾아오시나, 혹시 무슨 일이 있나, 안 좋은 일이 계시나, 이렇게 좀 염려하면서 영접하러 갔습니다. 그래서 평강을 위해서 오신 옵니까? 이렇게 문안을 여쭈었죠. 그러니까 사무엘도 평강을 위함이라. 아마 이제 히브리 말로는 샬롬 하고 인사를 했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사무엘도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이렇게 서로 이렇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무엘이 유다 지파의 베들레헴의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께 이곳에서 특별히 제사를 드리러 왔으니까 당신들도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몸을, 그리고 또 사무엘은 이새와 그 아들들을 불러다가 또 몸을 정결케 하고 마음을 새롭게 한 후에 제사에 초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제사에 초청된 이새의 가족들이 오게 되는데, 사무엘이 처음에 들어오는 그 장정을 보니까 청년이었겠죠. 엘리압이라고 하는 이새의 장남이었는데 키도 크고 용모가 준수하고 참 지도자감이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그리고 또 장남이기도 하니까 아마도 그러면 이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사울 대신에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라고 하신 것 같다 해서 과연 여호와께 기름 부음을 받을 자가, 왕을 의미하죠. 주님 앞에 있도다, 이렇게 속으로 생각을 했어요. 바로 그러자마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 용모와 키를 보지 말아라. 내가 그는 선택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16장 7절 그 하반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본다고 하시는 말씀이시죠. 예레미야서 17장 9절 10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하나님은 우리의 심장과 폐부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했고요. 또 그 앞에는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 거짓된 것은 마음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겉으로만 봐서는 좋은 사람 같고, 그렇죠? 선한 사람 같고, 또 똑똑한 사람 같고, 또 믿을 만한 사람 같더라도 우리가 겪어보지 아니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가 없죠. 하물며 10년, 20년을 알고 지내더라도 그 사람의 마음까지 우리가 깊은 것까지 알 수가 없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한계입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모태에서 조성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앉고 일어나 서심을 아시고 우리 마음속에 깊은 생각까지도 환하게 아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보니까 이 엘리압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새가 그 다음에 차남을 불렀죠. 그럼 둘째 일로 와라.
그래서 아비나답을 또 왔습니다. 사무엘이 혹시 그러면 이 차남인가 아비나답인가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아비나답도 아니라 그랬어요. 세 번째로 삼남이 왔습니다. 삼마예요, 이름이. 세 번째니까 삼마인지 <laughs> 재미있죠. 삼마라고 하는 셋째가 왔습니다. 이도 하나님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다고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해갖고 일곱 아들이 다 불려왔어요. 불러왔는데 하나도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시는 사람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무엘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택하시는 아들이 있을 것인데 여기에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지혜가 있으니까 이새를 찾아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당신 아들들이 다 여기 있습니까? 지금 빠진 사람이 혹시 없습니까? 그러니까 이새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 막내가 있는데 막내는 지금 그 양을 지키고 있습니다. 형들이 중요한 자리에 다 제사 드리러 왔는데 그래도 한 명이 남아서 양을 지켜야 되니까 막내를 시켰죠. 그렇게 목동 다윗을 막내를 양을 지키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빨리 가서 데리고 오십시오. 그 막내가 오기까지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안 앉겠습니다. 아마 그 형들은 불평했겠죠. 우리 불러오라고 다 그렇게 나고 하나같이 다 퇴짜를 얻고 또 막내 그 저기 양치고 있는데 막내 오기 전에는 식사도 못한다 그러니까 마치 그 요셉의 그 형제들이 요셉을 원망하고 시기하였던 것처럼 이 다윗의 형들도 그랬을 거예요. 그렇게 이제 웅성웅성하고 있는 가운데 드디어 이제 기별을 받은 다윗이 헐레벌떡 이제 떠오게 되죠. 이 말씀을 볼 때 우리가 교훈으로 하나 얻을 수 있는 것이 이 다윗의 형들은 그 아버지의 부름을 받고 다 정결하게 준비를 하고 마치 그 사무엘 선지자가 그들 중에 한 명을 택할 것인 마냥 많은 기대를 갖고 그렇게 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택하시지 않으셨지만은 이 다윗은 그냥 자기가 맨날 하던 대로 양치고 있었어요. 그 평상의 삶, 일상의 삶에 충실한 그런 소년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잔치 제사 자리에 모이지 않았더라도 들에서 양을 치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을 보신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을 보셨을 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을 알았던 것입니다. 저희들이 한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것인데 저희들이 때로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떤 큰 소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세상을 등지고, 그렇죠? 세상을 등지고 신령한 것을 사모한다, 신령한 것을 추구하기 위해서 때로는 산에 가서 또 뭐 금식기도 하고 산에서 내려오지 않고, 그렇죠? 오랫동안 이렇게 기도만 하고 그럴 경우, 물론 필요에 따라서 필요합니다. 그런 산기도가. 그렇지만 이제 그렇게 평상의 삶을 벗어나서 그렇게 어떤 신비한 것만을 추구하는 그러한 경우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그래요. 내가 아무래도 하나님한테 그 선교사 소명이 있는 것 같아서 선교지를 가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니까 당분간 이제 세상에 무슨 그 세상의 secular job은 내려놓고 선교지 나가기 위해서 준비하겠다. 막상 선교지 나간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오라고 하는 곳이 있는 것도 아닌데 스스로 그렇게 마음을 먹고 일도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가족들이 삶이 피폐해지죠. 가장이 일을 안 하면. 그런 분들을 제가 몇 번 보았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그냥 하고 있던 일을 했어요. 양을 부지런히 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중심을 보시고 선택하셨죠. 저희들도 일상의 삶에 충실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다윗을 데리고 오니까 <clears throat> 16장 12절에 그의 빛이 붉고 혈색이 좋다는 거죠. 예, 붉은 혈색이고 그 다음에 눈이 빼어나고, 그러니까 눈에 총명이 있다는, 총기가 있다는 거예요. 눈이 반짝반짝. 그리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용모가 준수하였다는 것이죠. 사무엘이 딱 보니까 아, 비록 어리지만 이 소년이 바로 하나님 택하신 사람이구나. 알았어요. 바로 이 사람이 바로 사울을 대신하여서 이스라엘을 치리할 임금이 될 인물이다. 지도자라고 생각한 거예요. 바로. 그래서 이 다윗이 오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마침 사무엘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이가 그니, 영어로는 that's him 이거죠. 바로 이 사람이야. 예, 사무엘 기름을 부어라. That's him. 이가 그니 기름을 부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사무엘이 준비한 기름병을 갖다가 그 다윗에게 이제 기름을 붓게 되었죠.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었더라. 이렇게 하고 사무엘은 다시 자기 고향인 라마로 올라가죠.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다윗에게 성령으로 감동시키신 거예요. 마치 그 전에 사사들에게 하나님이 소명을 주시듯이 또 사울에게 처음에 기름을 부어 임금을 삼을 때 그렇듯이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하게 하신 것이죠.
바로 우리가 어떤 일이나 어떤 소명을 감당하기에 앞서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기름 부으심을 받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교회 일이라든가 또는 우리 또 일반 가정에서의 일이라든가 또는 사회에서의 우리가 어떤 일들을 감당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어떤 그 행동과 어떤 의지에 앞서기보다 먼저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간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일을 맡겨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짧은 내용을 갖고 살펴보았는데요. 참으로 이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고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시니까 들판에 있던 그 소년을 불러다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고 장차 그 다윗의 계보를 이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까지 탄생케 되어지는 그 큰 구속의 역사를 이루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다윗과 같이 우리의 삶에 충실하며 늘 하나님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또 하나님을 기뻐하며 성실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1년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요. 특별히 이제 오늘 그 <clears throat> 송구영신 예배가 있죠. 8시에 송구영신 예배 있는데 많은 성도님들이 또 날씨도 이제 많이 추워지고 또 저녁이고 해서 또 연로하신 성도님들이 많이 참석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또 건강 허락하여 주셔서 또 많은 성도들이 함께 동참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들의 심령이 새로워지는 예배 되어 줄 수 있도록 송구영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속적으로 육신이 연약한 성도들 위해서, 연로하신 성도님들 위해서 계속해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1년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루하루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일용할 양식과 또한 의복으로 공급하여 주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건강으로 지켜주셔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저녁에 또한 송구영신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추운 일기 가운데 또한 아버지 육신이 연약하고 연로하신 성도님들이 마음은 이로되 많이 참석하지 못할까 두렵사오니 하나님께서 건강을 붙잡아 주시고 모든 교통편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이 한 해의 마지막을 하나님 앞에 예배로 드리는 우리들의 간절한 심령 허락하여 주셔서 모든 성도들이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의 심령의 말씀으로 새로워지며 또한 새 힘 얻는 귀한 은혜 예배되어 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 또한 아버지, 육신이 연약한 성도님들 마음에 많은 고민과 걱정과 근심 염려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위로해 주시며 샘 주시고 성령으로 강건케 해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옵고합니다. 우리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믿음으로 아버지 주님 약속의 말씀 붙잡고 끝까지 이기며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들에서 양을 치던 다윗을 보시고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 불러주신 하나님, 저희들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저희들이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필요하실 때 우리를 부르시고 필요할 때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다윗과 같이 일상의 삶에 충실한 마지막 2021년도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